필요한 차량을 필요한 시간만큼 빌려서 사용하는 서비스를 카셰어링이라고 하지요. 현재 서울시는 친환경 차량 확산을 위해서 민간 기업을 선정해 전기차 셰어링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SBS CNBC 연중기획 콜라보의 길을 묻다에서는 친환경 전기차 셰어링 서비스 사업이라는 새로운 시장을 열어가고 있는 LG 씨엔에스와 관계사의 협력 스토리를 전해드립니다. 신욱 기자입니다.
외근 영업이 많은 이 회사는 일 년 전 직원들의 교통 지원을 위해 차량 렌탈 대신 당시 생소했던 전기차 셰어링 서비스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시내 영업이 많은 직원들의 업무 효율성도 높이고 친환경 차량 이용으로 기업 이미지를 높이기 위한 선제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초기에는 사용하는 직원들이 일단 뭐 등록이라든지 그 다음에 충전 대기라든지 이런 약간의 불편함 때문에 이용률이 조금 저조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많이 이용을 하게 되면서 뭐 이, 삼 일 전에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사용하지 못할 정도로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전기차 셰어링은 필요한 시간만 짧게 이용하는 차량 대여 서비스입니다. 차량에 설치된 단말기를 통해 실시간으로 위치와 주행거리 등의 차량 정보가 수집되는 온라인 무인 관리 시스템을 기본으로 합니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필요한 시간을 예약한 뒤 이용하고 차량 열쇠가 필요 없는 등 차량 관리가 수월하기 때문에 이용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일반 차량 대비 유지 비용이 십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많이 이용할수록 비용 절감 효과도 더욱 커집니다.
예전에 열 대를 운영할 거였다면은 지금은 뭐 한 일곱, 일곱 대나 여덟 대로 충분히 커버가 되는 그런 어떤 비용 감축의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전기차는 일반 차와 다르게 또 전기요금이 유류비, 유류비보다는 훨씬 싸기 때문에 어, 어떤 비용, 운영 비용 측면에서도 상당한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기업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한 서비스도 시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시 백이십 곳에서는 일반인들이 빌릴 수 있는 이백 대의 전기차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말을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한 대당 일 점 삼 건, 세 시간 반 정도 이용됩니다.
일단 여러 개의 거점에서 언제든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리고 앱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예약해서 빌릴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어, 자기가 필요한 만큼만 또 저렴한 가격에 차량을 이용할 수 있어서.
LG 씨엔에스는 삼 년 전부터 친환경 차량을 이용한 사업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서울시 전기차 셰어링 사업자에 선정된 뒤 해당 부서를 전문 자회사로 분사했고 십 개월 동안 준비 기간을 거쳐 재작년부터 본격적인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사업 운영과 관리는 자회사가 담당하고 충전기 생산과 설치 등 솔루션과 인프라 구축은 LG CNS가 맡았습니다.
Sharing 사업 자체는 에버온이 독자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그 기반이 되는 인프라라든가 뭐 여러 가지 정책적인 지원 등은 씨엔에스도 역할을 맡아서 하고 있고, 정례적으로 저희 사업부와 긴밀한 협의하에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현재 사백 곳에 불과한 전기차 급속 충전소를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천육백 곳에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에 맞춰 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이뤄지고 있는 전기차 셰어링 서비스 가능 지역도 전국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모회사와 자회사가 협업을 통해 친환경과 경제성을 결합한 새로운 사업 영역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SBS CNBC 신욱입니다.